안녕하세요. 써니 미니다육 하우스입니다. 날씨가 어둡죠? 저희 지역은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어, 오늘 원래 열한 시 이때부터 온다고 했었는데 비가 미리 오고 있어요. 음, 새벽부터 왔던 것 같고요. 제가, 어, 요 위는 지금 비가림막이 원래부터 되어 있던 곳이라서 신경을 안 썼는데 저쪽은 이제 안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기는 출근해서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미 새벽부터 비를 많이 맞았던 상태라서 에이, 그냥 놔두려고 합니다. <laughs> 비 너무 자주 맞았는데 요번 비는 제가 패스를 하려고 했거든요. 음, 출근해서 딱 하려고 했는데 이미 맞아 있는 터라 제가 비가 좀 오기도 하고 저거를 혼자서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래요. 어, 비 오는 상태에서 비 쫄딱 맞으면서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그냥 놔두려고 합니다. 아, 이 아이 샤이가이가 아직, 어, 빛감을 안 빼고 이렇게 예쁘게 있습니다. 그리고 통실해졌어요. 어, 얘네들은, 음, 비 맞은 지 일주일 정도, 일주일, 어, 팔 일 정도 됐습니다. 팔 일. 팔 일 정도 됐고요. 쟤네들은 아, 또 이틀에 한 번씩 계속 주구장창 맞으면서 오늘 또 맞고 있네요. 음, 저쪽하고 이쪽하고 물통을 같이 하려고 제가 이쪽을 비 오는 날 맞춰서 물관수를 했었는데, 음, 오늘은 어떻게 해야 될지, 음, 판단이 안 섭니다. 어, 방금 큰 차가 들어와서 제가 좀 깜놀했습니다. 깜놀. <laughs> 아, 여기 있는 아이, 이 아이 이뻐졌네요. 아, 아쿠아리스. 아쿠아리스 사두거든요. 라인 예뻐졌네요. 어, 어떤 아이들은 물을 뺐는데 얘는 라인이 조금 더 진하게 들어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얘는 터치미. 오, 얘도 살짝 진하게 들어온 것 같아요. 물 빠졌다가 다시 예쁘게 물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간주. 이쁘죠? 어, 아래쪽에 하엽 쪽에 좀 얼굴이 좀 상해 있었어요. 그러니까 화상 입은 것처럼. 근데 그게, 어, 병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요즘 예, 얘기하는 그 탄저병? 탄저병은 아닌 것 같고, 여기가 원래 이제 요, 요 새 아이 쪽은, 어, 햇빛 가리개가 없어요. 그래서, 어, 아마 얘가 조금 해에 노출이 돼가지고, 음, 화상을 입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떼어냈습니다. 떼어내고 버렸는데 여기 하나 있어요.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하나 떨어뜨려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 물이 고여 있었던 것 같고, 음, 화상을 입었습니다. 탄저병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단, 음, 이 아이 아래 잎장들 몇 개, 한 네다섯 개 정도 띄워버렸습니다. 띄워버려서 예쁜 얼굴로 지금 다시, 어, 바뀌어 있고요. 얘는 크라시언 라이언, 어, 재식재 해주고 예쁘고 있, 예쁘게 지금 변하고 있는 아이인데 안쪽에 하엽이 많네요. 얘는 이름 모르는 아이 합식이, 얘는 연봉금입니다. 연봉금도 이 계절에는 어, 진짜 예쁘죠. 이런 아이 보면서 힐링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laughs> 백봉 이 두짜리 세 개 합식한 건데요. 요게 음, 요 아이랑 요 아이가 한 몸이고 요 아이랑 요 아이가 한 몸, 그리고 뒤에 있는 아이가 한 몸인데요. 요 아이가 작은 사이즈 두 개가 물이 아주 분홍분홍하게 예쁘게 들어있네요. 와, 며칠 제가 신경 안 쓴 사이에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 있는데요. 어, 얘네가 먼저 탈나는 건 아니겠죠? <laughs> 이쁘게 물들어 있으면 탈나는 아이들이 한 번씩 있어서 제가 어, 어, 하엽도 많이 생겼네요. 하엽 정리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 지금, 어, 큰 차가 나가느라고 좀 시끄럽습니다. 죄송합니다. 얼른 가라. 회사에 자재가 들어오는 차들이 한 번씩 있어서요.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카노아라는 아이인데요. 어, 얘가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아이인 것 같아요. 들어오자마자 식재 해놨을 때 아래 잎장들이 이렇게 반마름이 되더라고요. 한 일주일, 일주일 지나서 이렇게 반마름이 싹 되더니 너무 안 예쁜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가위밥을 내서 잘라놨고요. 어, 요번에 이제 불, 물을 관수 여러 번 하고 나서 얘가 위쪽에 보면은, 음, 얼굴들이 올라온 게 보이시죠? 위에 여릿여릿한 얼굴, 새 얼굴들이 올라와서, 어, 아래에 있는 거를 살짝 가려주는 그런 모습으로 카노아라는 아이가 자라고 있습니다. 아, 빗방울이 소리가 좋죠. 빗소리. <laughs> 아, 이 아이는 매직잼 골드 철화. 아이들이 물을 많이 뺐어요. 제가 쇼츠를 올렸던 헤라고요. 이 아이가 최근에 들여온 헤라. 이렇게 일 년 된 헤라, 삼 년 된 헤라가 이렇게 얼굴 차이가 많이 나고요. 이 아이 부케입니다. 부케도 물이 많이 빠졌어요. 부케, 흑토이, 귀엽죠? 흑토이. 이 아이는 키스미, 링고스타 철화. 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짱짱해요.
오, 바늘 같아요, 바늘. <laughs> 음, 핑크 엔젤 금 여전히 예쁘고요. 누다인데요. 요 아이 누다, 요 아이랑 요 아이랑 같은 몸이었는데요. 제가 잘라가지고 이렇게 나누어서 심어놨답니다. 그리고 옥균, 다 죽어갈 것 같던 옥균이 자구를 이렇게 내면서 올라와서 살고 있어요. 분갈이 해주고 나서 더 좋아졌습니다. 이 아이 물 살짝 줄까요? 음, 피치스 앤 크림 여전히 예쁘고, 로즈라금 물이 많이 빠졌죠. 어, 지금 이 아이는, 어, 황금빛 이 <laughs> 가루가 여기 이렇게 다 올라와 앉아 있습니다. 송화가루죠, 송화가루. <laughs> 얘는 에그리원 빵떡이가 돼가고 있고요. 얘는 덴트라잼. 이 아이 좀 보세요. 이 아이, 어, 이름이 뭐였더라? 이 아이가 엄청 그래도 자랐네요. 이렇게 화분이 예, 넘칠, 넘치도록 이렇게 얼굴이 커졌네요. 얼굴이 커졌어. 이 아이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다들 알고, 알고 계시죠? 워터메리. <laughs> 워터메리가 세상에 얼굴이 입장, 얼, 입장이 커졌어요. 입장이 커지면서 살짝, 어, 물도 많이 빠지고, 와, 원래 요 색깔이었는데 이렇게 파랗게 물이 빠졌습니다. 얘가 해를 못 보는 위치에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아, 이 아이 줄리아 금철아요. 이 아이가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제가 냉, 냉해를 입혔었잖아요. 이 하엽이 하나 있네요. 어, 이 아이, 어, 초점이 안 맞아서요. 이 아이, 어, 냉해 입힌 잎장들은 다 떨어지고요. 요렇게 다시, 예, 새로운 얼굴들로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 저 이 아이 잘 안 되는데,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이 아이가 잘 죽어요. 웨딩, 얘도 이렇게 백분, 여기에 보니까 고양이 털도 있어요. <laughs> 엘크혼금 여전히 잘 있고요. 어, 이 아이 퍼플 후레쉬라는 아이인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작은 화분에서 이렇게 통통하니 잘 크고 있습니다. 어, 백, 음, 백분은 없고요. 이렇게 꼭지점에 손톱 끝에 이렇게 아주 깨멍들듯이 물이 들어가면서 있는 아이인데요. 아직도 퍼런 요런 색깔. <laughs> 근데 너무 이 얼굴이 예쁘죠?
오늘도 비가 와서 제가 음, 다육이 아이들 잘 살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음, 제가 항상 퇴근할 때는 저렇게 음, 뭐죠? 저, 저거 햇빛 가림막을 해놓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퇴근할 때는 제가 없으니까 그 다른 우리는 고양이들이나 요런 아이들, 응? 고양이들이나 동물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려고 저렇게 가려놓고 가는데요. 어, 오늘, 내일, 모레 한 이틀 동안 또 저렇게 어, 햇빛 가림막을 해놓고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주말이 빨리 왔어요. <laughs> 어, 이게 뭐지? 아, 노지에다가 놔두니까 얘가 약간 뭐지? 벌레예요, 벌레. 너 뭐니? 얘, 얘 오팔리나인데요. 아이고, 완전 빵떡이에 엄청 웃자라고 다져지고 싶어서 바깥에 내놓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잘 안 다져지네요. 워낙 얼굴이 커진 아이라서. 어, 이 아이 벌레가 있네요. 제가 어, <laughs> 영상 끄고 벌레, 어? 날아다니는 벌레인 것 같아요. <laughs> 엉덩이가 지금 나와 있는 상태. 이 아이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까 얼른 빼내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시고 또 어, 주말 잘 보내시는 어, 좋은 날 되길 바랄게요. 아, 이 아이 나나우코 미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써니 미니 다육하우스였습니다.